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킹메이커 딥나인입니다. 삼성 SDI 11월 19일 현재 주가는 어제에 이어 계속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곧 오르겠지 하던 우리의 기대가 차트에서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인데, 매도 타이밍 놓쳐서 울고 계신 분, 일단 오늘 영상에서 반등 가능성과 리스크 확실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주가 하락의 중요 원인은 3분기 실적 쇼크입니다. 삼성 SDI는 2025년 3분기 영업손실 5,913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예상치를 크게 밑돌았습니다. 이는 전분기보다 손실폭이 확대된 수치인데, 특히 2025년 1분기에서 3분기 누적 적자 규모가 작년 같은 기간 영업이익 6,200억 원에서 급격히 악화되었고 4개 분기 연속 적자로 24년 4분기부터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대규모 적자는 전기차 배터리 판매 둔화와 미국 ESS용 배터리 관세 정책의 영향입니다. 특히 미국 관세 부담이 ESS 사업의 수익성을 직접 타격했습니다. 게다가 삼성그룹 전체에 외국인 대규모 매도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만 해도 11월 들어 1조 5,800억 원 순매도 중이며 11월 2주차에 삼성 SDI 외인 순매도도 756억 원 이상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코스피 시가총액 1위 대장주인 만큼 이 주가 하락은 삼성그룹 계열사 전체의 valuation 압박으로 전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이 모양 이 꼴로 떨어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이 반대로 저점 매수의 기회일 수도 있다는 생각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삼성그룹이 대규모 투자 결정을 했습니다. 앞으로 5년간 450조 원을 국내에 투입한다고 공식 발표했고, 특히 평택 5공장 신설 재개는 AI 기반 메모리 반도체 수요 급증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전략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삼성전자의 반도체 투자만이 아니고 삼성 SDI 같은 에너지 솔루션 사업부도 이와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가장 희망적인 신호는 상용화의 현실화입니다. 올해 R&D 투자 누적액이 1조 1,016억 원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단순 숫자가 아니라 전고체 배터리라는 꿈의 기술을 2027년 양산 돌입이란 구체적 목표 아래 본격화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울산 사업장을 차세대 배터리 생산 거점으로 공식 검토한다는 점이고, 이제까지 구두 약속이었던 전고체 배터리 계획이 국내 생산기지 구축이라는 구체적 현실화 단계에 진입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에 BMW와의 실증 프로젝트 협약과 46파이 원통형 배터리 양산 개시 등도 포트폴리오 다변화의 기술 경쟁력 강화를 의미합니다. 하여 삼성 SDI는 극심한 저평가 구간은 끝나가며 valuation 정상화로 앞으로 실적 대비 적정 가치 수준까지 올리겠다는 뜻인 거죠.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직접 움직였습니다. 13일 저녁 서울 한남동 승지원에서 벤츠의 올라 칼레니우스 회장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누가 동석했느냐? 바로 최주선 삼성 SDI 사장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고요? 삼성 SDI는 지금까지 벤츠의 배터리를 단 한 번도 공급한 적이 없습니다. BMW와 아우디에는 공급하고 있지만 벤츠는 빈 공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회동으로 독일 3대 프리미엄 완성차인 벤츠, BMW, 아우디를 모두 고객사로 확보할 가능성이 열렸다는 겁니다. 칼레니우스 벤츠 회장은 방한 기간 동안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벤츠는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원하고 여러 파트너와 함께 일하려는 의지가 있다. 혁신, 최첨단 기술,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 핵심이다. 자, 이렇게 말했는데 이게 뭘까요? 삼성 SDI에게 러브콜을 보낸 겁니다. 그러니 테슬라 주가 폭락? 이건 단기 악재일 뿐입니다. 삼성 SDI는 지금 벤츠와 테슬라, BMW 이 세 개의 거대한 기회를 동시에 잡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벤츠 수주 기대감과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는 테슬라 ESS 3조 원 공급 계약, 그리고 BMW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프로젝트, 이 세 가지가 현실화되면 삼성 SDI는 폭발할 겁니다. 자, 글로벌 완성차 업계가 탈중국 공급망 확보의 속도를 내면서 한국 배터리 기업들의 기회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성 SDI는 각형 배터리와 46파이 원통형 배터리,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까지 폭넓은 포트폴리오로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벤츠 회장이 원하는 그 니즈를 정확히 맞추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기 하락, 이건 기회입니다. 삼성 SDI 이 종목 지금이 절호의 매수 타이밍인 거, 앞으로 어떤 차트 흐름을 보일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삼성 SDI 주가가 최근 일봉상 파라볼릭한 랠리 이후 단기 이격 조정 국면에서 명확한 수급세 전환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단기 이평선들이 쌍곡선 형태로 수렴해가며 조정 랠리 구간에서 밀집된 캔들 사이로 매집성 수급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량 거래 발생 이후 윗꼬리 길이가 짧아지며 매도세 소화 구간 진입, 그리고 심리적 지지라인에서 캔들 바닥 다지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번 주 나스닥과 코스피의 급등락에서 시작된 대세 상승주들의 쉬어가는 타임이 이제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부터 쉬어가는 시간이니 이 부분 꼭 놓치지 말고 추가 매수하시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울러 하락분을 단기간 내 강하게 만회한 V자 반등 구간이 외국인 및 기관 순매수로 동반 연출되고 있고, 장기 이평선 상방 돌파 이후 눌림목에서 지지세가 견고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조정 이후 재상승 모멘텀을 축적하는 구간으로 전형적인 상승 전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중장기 관점의 매수세 유입이 이어질 경우 대세 상승 흐름을 다시 한번 이어갈 잠재력이 충분히 내재되어 있음을 뜻해 보입니다. 자, 그럼 삼성 SDI는 이제 상승 흐름에 올라타서 수익 구간이 발현되거나 혹은 이미 물려 계신 분들은 익절 구간이라도 잡으셔야 하는 시점이 왔습니다. 근데 항상 이런 타이밍 잡고 매수 매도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신가요? 대세 성장주들의 상승 흐름이 시작된 지금이 진짜 수익 실현 구간으로 이 시점을 놓치시면 또 남들보다 뒤처지는 주식 투자하시는 겁니다. 아, 왜 내가 사면 고점이지? 아, 또 내가 팔면 저점이네.
자, 이런 분들 꼭 있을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코스피 4000 돌파 불장에도 개인은 마이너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세력이나 큰손들은 현재 불장에서 신나게 돈 벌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최적의 타이밍을 잡지 못해 계속해서 적은 수익에 만족하시는 상태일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최적의 타이밍을 잡아야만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누구입니까? 주식 킹메이커입니다. 오늘 19일이죠. 그러면 어제 18일 문자 내용 보시면 매일 장 시작 전 8시에서 8시 30분 사이에 급등 가능한 종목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가와 매도가, 황금 타이밍 딱딱 짚어서 안내드리는데 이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채널의 조회수가 높아야 수익이 나는 유튜버기 때문에 종목 신청해주시는 분께 단 한 푼의 금전 요구는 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저 딥나인 산하 투자 전략팀 멤버들은 금융투자 자격증까지 다수 보유 중인데 투자 자산 운용사나 증권투자 권유 대행인 등의 자격이 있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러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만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신다면 현재 수익에 목말라 계신 분들을 위해 정보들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60대 여성분이신 김아무개님께서 오늘 제게 문자 남겨주신다면 바로 다음 거래일 장 시작 전 급등 가능한 종목 받아보시고 딱 한 주만 사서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 보셔도 저 딥나인 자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전략팀이 드리는 종목들로 수익률 리스트 작성 중인데 9월은 230% 수익을 냈고 다음 10월은 긴 연휴에도 불구하고 300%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적게는 3%에서 많게는 30%가 넘는 수익을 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당장 하루 이틀 만에 결과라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 위에 번호 010-5077-0475로 숫자 9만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딱 2주만 받아보시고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그만 보내달라 해도 되지만 캐나다로 이민 가신 분까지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가 드린 종목을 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매매를 하셨는데 원래 수익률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수익이 불어나서 자녀분 교육비까지 해결하셨다고 합니다. 게다가 시아버님께는 복덩이 며느리라고 늘 칭찬을 받으셔서 요즘 어깨뽕이 제대로 들어가신다고 하니 여러분도 이분처럼 적중률도 높고 수익률도 좋으니 현재 본인의 수익률이 이만큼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문자 보내셔서 남은 2025년 하반기의 계좌를 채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와의 3조 원 규모 ESS 배터리 공급 협상이라는 빅딜 소식입니다. 연간 1조 원 이상의 매출이 예상되는 이 계약은 단순한 수주가 아닙니다. 이것은 삼성 SDI가 전기차 배터리 부진을 딛고 ESS 시장의 승자로 거듭나는 역사적 전환점입니다. 테슬라는 삼성 SDI에게 최소 3년간 매년 10기가와트시의 ESS 배터리 공급을 요청했고 이는 연간 1조 원 이상 3년 총 3조 원이 넘는 빅딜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자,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테슬라의 ESS 배터리 목표량은 연간 100기가와트시인데 현재 확보한 물량은 절반인 50기가와트시에 불과합니다.
삼성 SDI가 앞으로 추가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인 거죠. 자, 미국 전역에서 AI 데이터 센터 투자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 센터들은 엄청난 전력을 소비하고 신재생 에너지의 변동성을 보완할 ESS가 필수입니다. 미국 ESS 시장은 2025년 80기가와트시에서 2030년 130기가와트시로 급성장할 전망입니다. 거기에 테슬라는 그동안 중국 배터리에 의존해왔지만 미국의 배터리 탈중국 정책으로 한국 기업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혜자가 바로 삼성 SDI입니다. 물론 불안 요소도 아직 있습니다. 삼성 SDI는 3분기에만 5,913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고 올해 누적 적자는 1조 4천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회복도 더딘 모습이지만 이 모든 악재는 이미 차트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주가는 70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80% 가까이 하락을 했고 이는 시장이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선 반영한 결과였습니다. 자, 반대로 지금은 어떨까요? ESS 사업 전환 성공과 테슬라 수주 가능성, 그리고 4분기 실적 개선 기대 등 긍정적 요소들이 하나씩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가는 삼성 SDI의 12개월 목표가를 평균 39만 3천 원에서 최대 45만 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에선 4분기는 북미 ESS 가동으로 적자폭이 대폭 축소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였고, 업계는 비중국계 배터리 기업 중 유일하게 각형 배터리를 공급할 수 있는 삼성 SDI의 ESS 경쟁력이 더욱 커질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지금 삼성 SDI는 긴 터널의 끝에서 빛을 발견했습니다. 테슬라와의 협상과 이번 한미관세 타결로 인한 파장은 새로운 시대로 가는 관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수정된 목표가를 말씀드리면 1차 ESS 본격 성장이 시작되는 시점으로 36만 원으로 보이며 2차는 ESS의 중장기 성장과 실적이 반영되면서 41만 원, 그리고 북미 ESS 라인 전환이 될 때 45만 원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주가 기준으로 최소 25%에서 38%까지 추가 상승 여력이 있으며 ESS 실적이 본격화되는 2026년과 27년엔 45만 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 보입니다. 자, 앞으로 에이펙을 계기로 한미 배터리 협력은 본격화될 것이고 ESS 시장 독점 구도는 더욱 공고해질 것이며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는 가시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리스크 부분도 말씀 안 드릴 순 없겠죠. 3분기 영업손실 5,913억 원으로 4분기 연속 적자와 전기차 시장 단기 수요 부진, 그리고 주요 고객사인 스텔란티스의 실적 악화 영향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확실하게 수익 얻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 혼자서 체크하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대응 난이도가 대폭 낮아지는 거 잊지 마시고 종목별 다이렉트 진단 받아보고 싶으시면 위에 번호로 숫자 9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의 투자 성공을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주식을 더 딥하게 알려드리는 주식 킹메이커 딥나인이었습니다.